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오 위의 주인공은 큰 화제 속에 어느덧 이번 주 종영을 앞두고 있는 드라마 미스티에서 어른 멜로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는 여배우 김남주인데요.
저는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미스티 출연 내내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부분 일 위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그녀가 과연 오늘 순위에 오른 이유는 무엇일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 김남주와 함께 하시죠. 최고의 앵커 고혜란 역을 맡았습니다.
드라마 미스티에서 방송사 간판 앵커 고혜란 역으로 열연을 펼치고 있는 김남주는 매회 연기력은 물론 말투, 패션, 헤어스타일까지 연일 화제를 모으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눈여겨볼 점은
그 전작이 끝난 지가 한 이, 삼 년밖에 안 지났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육 년 만에 드라마를 했다는 게 저도 잘 믿기지가 않고요.
오로지 육아에만 전념했던 그녀가 무려 육 년 만에 복귀한 작품이란 사실.
저희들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예쁜 사랑 키워나가면서 좋은 모범이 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이천오 년 동료 배우 김승우와 백년가약을 맺은 김남주는 그해 딸 라희 양을 출산한 데 이어 이 년 후 아들 찬이군까지 얻으며 한동안 작품 활동은 멈추고 아내이자 엄마로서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었는데요.
그냥 잘 맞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이렇게 읽어보니까 잘 맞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러던 지난 이천구 년 드라마 내조의 여왕으로 복귀한 뒤 이듬해에는 역전의 여왕으로 연말 연기 대상을 거머쥔 데 이어 지난 이천십이 년 방영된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으로 또 한 번 연기 대상을 수상하며 계속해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가는가 싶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다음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그녀의 복귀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촬영 없을 땐 거의 구십 퍼센트를 아이들에 의해서 이제 움직이게 돼요. 여배우지만 저도 엄마일 땐 그냥 마냥 엄마기만 하거든요.
그런데 지난 이천십칠 년 어느 날
신업이 들어오면 남편이 먼저 잘 읽어요. 네네네. 반드시 빨리 읽고, 읽고 결정해라. 네가 해야 될 드라마가 드디어 어. 너한테 왔다.
미스티 시나리오를 먼저 보고 반해버렸다는 남편 김승우의 강력 추천으로 무려 육 년 만에 안방극장에 복귀할 결심을 하게 됐다는 김남주는
시나리오에 많이 매료가 됐고요. 도전해보고 싶었던 캐릭터였습니다.
오랜만에 가슴을 울린 작품 속 캐릭터를 완벽 소화하기 위해 오 개월 동안 운동과 다이어트를 감행한 것은 물론 육아에 매진하느라 변한 걸음걸이부터 말투까지 모두 바꿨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 년간의 공백기가 무색할 만큼 앵커 고혜란으로 완벽 변신해 시청률 여왕의 저력을 또 한 번 과시했습니다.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육 년간의 육아휴직 동안 엄마 김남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작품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면 또 엄마로서 헤맬 거고, 어, 엄마로 있다가 현장에 오면 또 배우를 제대로 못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다 잘 못하는 별로예요. <laughs> 별로인 엄마고 별로인 배우인데,
과거 육아와 연기 활동을 병행했을 당시 아이들에게 신경을 많이 쓰지 못해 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녀는 배우와 엄마 중 하나만 선택해달라는 질문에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엄마를 택하는 것은 물론
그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워내는 이 일이 사실은 제가 지금 브라운관에서 연기하는 일보다 훨씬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엄마가 된 것이 여자로 태어나 가장 잘한 일이라고 꼽을 정도로 자녀들에 대한 사랑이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아. 저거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자녀들의 교육에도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사회의 보탬이 되는 인격체로 키우는 것이 목표라는 김남주는 세상을 바꾼 천재 아인슈타인, 빌 게이츠 등을 탄생시킨 유태인 교육법을 일찌감치 실천해왔다고 하는데요. 그 덕분일까요? 큰딸 라희는 여섯 살 나이에 상위 오 퍼센트에 드는 영재 판정을 받았고,
드라마를 안 찍을 때 계속 학교를 이제 다녔어요. 애기들, 애들 때문에 이제 다녔는데.
음, 애들 때문에. 예, 예.
이후에도 김남주는 공백기 동안 보다 더 나은 교육을 위해 아이들이 다닐 학교도 꼼꼼하고 깐깐하게 선택하는 등 여배우이기 이전에 학부모로서 남다른 교육열을 불태웠다고 합니다. 어머, 남주씨, 그래서 이렇게 육아휴직 기간이 길어졌구나. 엄마로서의 모습도 정말 멋져.
라이야, 찬이야, 다 니들 덕분이야. 너무 고맙고 폭풍간지 김승우 씨 사랑합니다.
안방 생활에서 안방 극장으로 완벽 복귀. 두 아이의 엄마에서 여배우로 화려하게 귀환해 과거 못지않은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김남주가 명단 공개 오 위에 올랐습니다.